마음도 정원 가꾸듯이 가꿔야 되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? 마음을 그대로 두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잡초가 정말 정신없이 자라난답니다. 마음 정원 가꾸기 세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좋겠는데요. 첫 번째는 마음 정원을 디자인하셔야 돼요. 내 마음의 중심이 어디 있는지, 나만의 이상적인 마음의 그림을 여러분들이 그려보시는 건데요. 따뜻한 생성이라는 단어를 써서 저의 마음을 디자인한답니다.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것은 당연히 잡초를 뽑으시는 거예요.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고 미움이 생기시기도 하고요. 또 억울하기도 하고 그런 마음들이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불쑥불쑥 자라나거든요. 이것을 쏙쏙 뽑는 작업을 여러분들이 정성껏 아주 성실하게 해주셔야 돼요. 그래야 우리가 인생을 따뜻하게 살 수 있는 거겠죠. 세 번째는 정원에 자라는 식물들은 햇볕과 물로 살아가지 않습니까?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죠. 저는 이 햇볕에 해당하는 것이 감사하는 마음이라고 생각해요. 다이어리에 자기 전에 내가 감사해야 할 것을 세 가지씩 적어보는 것이죠. 물에 해당하는 것이 타인에 대한 사랑이에요. 사랑을 한번 주고 나면 내 마음에 정말 소중한 물을 주는 것과 똑같은 그런 효과를 가질 겁니다. 여러분들 오늘 제 쇼츠 들으시고요. 우리의 마음도 정원처럼 가꾸면서 살아가면 참 좋겠습니다.